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미시경제학 케이스 문제로서요. 우리 무차별 곡선을 이용해 가지고 소비자의 어떤 최적 선택이 어떻게 달라지는가 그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같이 보실게요. 에코매니아 씨가 헬스를 통해서 살을 빼려고 한대요. 저를 보는 것 같군요. 헬스클럽의 1회 사용료가 2만원인데 만약 일정액의 연회비를 내고 회원으로 가입하게 되면은 한 번 사용할 때 5,000원으로 할인을 해준답니다. 무차별 곡선을 이용해서 어떤 사람이 회원으로 가입하기 위해서 최대한 얼마까지 낼 용의가 있는가라는 문제입니다. 자, 무차별 곡선을 이용해 가지고요. 너 얼마까지 최대한 낼 금액이 있니? 얼마까지 낼 생각이 있니? 이걸 그림으로 푸는 겁니다. 그리고 그가 이 금액을 가지고 가입한 경우에 헬스클럽을 사용하는 횟수가 그렇지 않은 횟수보다 비교했을 때 어떻게 변할 것인가? 그게 이제 또 두 번째 얘기예요. 만약에 연회비를 낸 다음에 헬스클럽을 가입하게 되면 이 사람은 더 연회비를 냈으니까 헬스클럽을 안 가면 이상한 사람이 되겠죠? 헬스클럽을 가야 됩니다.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우선 기본 세팅을 보기 위해서 무차별 곡선을 이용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람이 두 번 이렇게 무차별 곡선 두 개의 어떤 선택 가능한 상품 묶음을 그리셔야 되는데 헬스클럽과 우리가 기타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헬스클럽의 어떤 사용 횟수라고 할게요. 헬스클럽 이용 뭐 횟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기는 이제 기타 나머지가 여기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 사람이 어떤 주어진 예산 제약이 있다라고 할게요. 그래서 예산 제약이 이렇게 주어져 있다라고 합시다. 좀 깨끗하게 한번 그려볼까요? 그래서 주어져 있는 예산 제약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있다라고 할게요. 이때 효용 극대화되는 무차별 곡선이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 어디 이런 식으로 모양이 그려져 있다 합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져 있다 할게요. 그래서 이게 이제 효용함수예요. 이 사람의 효용함수. 그래서 U0라는 효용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때 효용 극대화되는 선택점은 어디냐면 바로 여기가 될 거예요. 자, 그런데 헬스클럽을 가게 되면은 원래는 2만원인데 가격을 할인해 준대요. 가격 할인해 주면은 예산선이 어떻게 될까요? 훨씬 더 값이 예산선이 싸지게 되니까 R분의 요 PY분의 PX라고 해당하는 예산선의 기울기가 작아진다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작아진다라는 거 한번 떠올려 주시면 예산선의 기울기가 작아졌습니다. 자, 작아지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은 내가 기타 상품을 쫙 선택을 할 때 예산선의 기울기가 작아지니까 만약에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럼 이렇게 되기 위해서 훨씬 더 효용이 더 증가할 수가 있게 돼요. 근데 이 사람한테 연회비를 이 헬스클럽이 걷어가려고 합니다. 그럼 얼마까지 이 사람이 연회비를 낼 가능성이 있는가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요, 이렇게 무차별곡선이 접하는, 아이고, 여기 안 접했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접하는 부분을 찾아서 그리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번 그리는 걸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됐죠? 이렇게. 그쵸? 그래서 여기 점을 이렇게 찍을 수 있는데 이 점을 바로 이 사람은 오, 여기 원래는 A점을 선택하고 있었는데 헬스클럽 가격을 할인해줘요. 할인해 줬을 때 이 사람 입장에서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돈을 기타 등등, 이 기타라는 게 바로 뭘 뜻합니까? 라고 하면 헬스클럽 이외에 나머지니까 그냥 기타 등등의 돈, 소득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동일한 효용을 유지한다라고 했을 때 이 사람 입장에서는 얼마까지 돈을 내도 되는가라고 하면 이만큼, 여기 색깔 칠한 만큼 이만큼 내도 오케이, 이 사람은 동일한 B에서 효용을 유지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얼마의 금액까지 낼 생각이 있습니까? 라고 하면 최대한의 금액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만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때 헬스클럽을 이용하는 횟수는 증가할까요? 감소할까요? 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원래 A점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헬 A 이렇게 돼 있다가 여기 있는 것처럼 헬 B까지 이렇게 헬스클럽의 사용 횟수는 증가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랑 비교해서 당연히 증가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당연하죠. 만약에 헬스클럽을 우리가 가격을 할인해 줬는데 연회비까지 내고 안 가면 이상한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얼마까지 헬스클럽 비용을 낼 생각이 있는가, 거기에 초점 맞춰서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간단하지만 좋은 문제니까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